치고 올라가죠.
Da-da-da-da-da-da-da-da.
좌 우회전입니다.
Da-da-da-da-da-da.
잠시 후
아, 이쁘다.
Every story starts this way. Pack it light and drift away. One more road, one more stay.
높은 거 아니야?
Welcome to 어느 멋진 날.
그치, 천장이 낮으면.
Stars above and leaves below. Whispers where the soft winds blow. Coffee's warm and laughter's near.
너무 현대차 교차로에서 세 시 방향 출발합니다.
You belong right here. 어느 멋진 날. On a fine day, let the wild and woods just
영상에서만 보던 카노지 라이프입니다.
카노지 써있어.
드디어 도착입니다. 저희가 영상 촬영은 처음이라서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사장님과 대화하는 장면이나 계약하는 장면은 못 찍었지만 그래도 계약을 잘 하고 왔습니다.
음.
이런 분위기에 움직이는 카페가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멋진 날입니다. 오늘 우리 어디 가지?
차 사러 갑니다.
말로만.
벌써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일입니다. 세 달 반을 기다려서 오늘은 드디어 캠핑카를 사러 갑니다.
이 층 가십시다. 오, 에스컬레이터로 갈까?
찍고 있는 거야?
응.
음.
얘는 단점이 카메라가 액정이 너무 작아. 뭘 찍고 있는지 잘 안 보여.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러게. 가자. 엘리베이터를 찾아보자. 아프게 하지 마.
지금 선풍기
응. 선풍기? 응. 몰라. 안 바뀌어.
안 바뀌어?
<laughs> 이 층. 됐다. 이백십구 호를 찾아보세요.
넘버원.
음. 이백십육이네, 여기가. 이백십구 저기 써있다.
너무 큰 거 같나?
여기네.
이게 이때 이제 시작을 하시는 거죠, 제작이?
아니요, 그날 나오는 거예요.
아, 출고로? 그럼 빨리 갖다 넣으셔야 되겠네?
네. 네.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네.
제가 손님 이제 듣고 얘기 들은 게 쪽유리 필수고 차선 이탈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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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 크루즈.
크루즈 기능. 네네.
모든 차는 다 크루즈 있어요.
아, 다 있어요?
예, 일반 크루즈는 다 있고, 여기서 스마트 센서가 들어간 경우가 이제 차 저기 뭐야 반자율 주행 옵션이거든요.
네. 아, 네. 네네.
음.
스마트 기능 있는 걸로.
그럼 차선 이탈이랑 측후방 센서 있는 모델로 고르고요.
네네.
그 다음에 앞에 일 열 시트 독립으로 된 거 말씀하셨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보통 이제 삼 인인데 같이 붙어 있는데 독립으로 없이, 이게 가장 매물이 없어요.
네. 네.
네.
음.
그래요?
다른 거는 옵션이고 쪽유리도 옵션이고 다 들어가 있는 건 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세 가지를 다 부합하는 차가 제가 찾아봤는데 두 대밖에 없더라고요.
음. 에?
많이 다른 차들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사소한 거 쪽유리 빼면 또 많이 있어요. 어.
음,
스타리아 엘피지는 안 되시죠?
네.
엘피지는 안 되시고
이제,
디젤, 아, 이거는 삼, 삼 밴, 오 밴은 안 되시고요.
네.
투어러로.
보통 칠 인승, 구 인승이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근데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 다.
십일 인승도 가운데가 없어요?
네, 옵션에 따라서 잠깐만.
어.
삼, 육, 구, 십, 십일. 예, 맞아요. 이렇게 하면 키로수도 또 삼만 이내로 보신다고 하셔서 이게 또 키로수도 많이 걸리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키로 주행거리를 삼만 이내는 아예 매물이 없어요. 그래서 사만 정도까지 보셔야 되실 것 같고, 이렇게 보면 가격 낮은 수로 나열을 했습니다.
네, 네네. 음,
연식, 주행거리, 가격. 그 다음에 이 노란색은 어린이 통학버스로 사용했던 차인데, 그 우리 캠핑카 사장님은 노란색을 싫어하시더라고요. 전체 도장을 해야 되고 어린이 용도라서 좀 그런신가 봐요.
네. 네.
제가 봤어요. 음, 삼만 킬로미터에 삼천사백 정도 나와 있고요. 구 인승 짧은 거리 딱 보시면 음, 쪽유리가 없어요.
음.
음, 쪽유리가 없고 구 인승 차량이고, 앞에 독립 시트는 원하시는 독립이에요.
음, 네.
어, 있고 차선 이탈 앞에 전방 추돌 감지 센서, 이게 반자율 주행. 그래서 이제 크루즈, 일반 크루즈가 아닌 스마트 크루즈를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익스크루즈 버전인가? 그런 게 견적료는 한 오천까지 나온다고.
음.
음,
뭔 차인지 몰라.
여기는 중고차 시장이니까 좀 높겠지.
아니,
주차장을 높게 했겠지.
옵션은 최고, 최고 등급인 것 같긴 하네요.
음,
앞에 라이트랑 이 포그 라이트랑
엄청 새거.
음.
백미러랑 보면 밑에 바디랑.
아, 색상을 블랙을 하고 싶긴 했는데.
스타리아는 옵션은 뒤, 뒤에 라이트만 보면 돼요. 뒤에 라이트가 엘이디 타입이냐, 뒤에.
음.
소리가 마음에 안 드네.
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 덜덜거려서? 디젤이라서 그런가?
그렇지.
아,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음,
뒤에 라이트가 이어서 한 거?
뭐 후면이 예쁘긴 하죠.
네.
어. 어.
통유리 정상적으로 있고, 어차피 이거는 자동문이고
음,
슬라이딩 도어.
아,
여기 이제 안에 디스플레이랑 실내 공간 한번 보시고 좀 이따 스타릭스 한번 같이 보시면 느낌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거를 제거한다고.
음, 이거를 제거하는 거지. 아,
옵션은 빵빵한 거예요.
아, 그치.
음, 어차피 뒤에는 볼 필요가 없고요.
음, 요, 요거를 떼고,
예. 예, 이건 제거, 예, 떼, 아니, 떼면 되고, 이거는. 떼면 되고.
예, 예상 금액이 오버인데?
음,
예?
예, 예, 예상, 예상
아, 금액이 많이 <laughs> 비싸니까.
예, 예, 예.
금액.
예상 금액은 삼천 잡으면 돼요.
어, 삼천에서 최대 삼천오백.
삼천오백까지?
막 진짜 좋아도 삼천오백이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막 이렇게 나오니까, 예.
예. 아, 다 해서 삼천오백. 그러면 다 해서 삼천오백이면 차를 한 삼천짜리 정도 봐야 돼.
음.
대충.
왜요?
그리고 뭐 보험이니 뭐니 뭐 하면은 그 정도 해야 되니까.
아.
삼천오백 잡으면 사천 해야 되잖아. 보험이나 이것저것 하면, 그죠?
보험도 들어야지.
그죠? 예.
아, 사제 리모컨.
자동은 아니에요.
아, 이쪽은 자동이 아니죠.
아, 저쪽인가?
예.
음.
저쪽이 자동.
음, 차가 <laughs> 여기 붙어 있어요?
그 티비예요. 티비가 올라와요.
어, 저쪽이 자동.
오, 아, 우와, 좀 멋있긴 하다.
<laughs>
이게 탑이 좀 높고 줄자 한번 재보시죠.
리무진.
줄자, 줄자, 줄자 어쨌지?
줄자 줘보세요.
아니, 차 안에 놓고 왔나 봐.
근데 이게 옵션이 청소도 있고.
아, 죄송해요. 아, 어떻게 차에 놓고 와서 차에.
안 가져왔어? <laughs>
제가 아이폰으로 재볼게요.
어떡해.
그럴 거면 줄자 챙겨왔다는 말은 왜 했냐?
이거는 또 특이한 게 충전이에요. 커튼이 다 달려있어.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그때 말씀하신 거. 근데 이거 뭐예요? 이 뒤에는 뗄 수 있는 거예요?
예, 다 뗐어요. 그 차도 제가 다 뗀 거예요.
아, 아, 이것도 여기가 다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데 뗄 수 있는 거예요?
네, 뗄 수 있는 거예요.
음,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진짜 확실히,
네, 그렇게 쓰죠. <laughs> 뭐, 그죠. 예.
음, 확실히 좋아. 자기야, 들어와 봐봐. 올라가서 서봐봐.
음.
이 높이만 맞으면 가져가고 싶은데.
네, 그죠. <laughs> 높죠. 이쪽 창도 있고, 그죠?
네. 아, 줄자를 갖고 와놓고서 차에 놓고 <laughs> 내렸네. 어떡해.
네, 여기 라이트도 다 엘이디 타입이에요.
음,
앞에도. 그냥 전구 타입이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아,
음,
그럼 이게 앞에 디자인이 옛날 구형 디자인이 아니에요?
비슷해? 음.
승용차 느낌이
조금씩 있어요.
잘 찍어봐. 썬루프 쪽도 잘 찍고.
음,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 사용감은 좀 있죠?
음,
이거 어차피
음, 이거 썬루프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썬루프?
네. 음.
개방감.
와우.
네, 개방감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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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사장님이 여기 테두리 이렇게 해서 해주실 수 있다고.
외판도 약간 기스 형식 그런 건 있어요.
네. 네.
예, 그런 것도
다 뜯어내는 거예요?
다 뜯어 이거. 그래서 여기서 내려서 안에 밖에 안 내리고 안 안
음. 네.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이게
소리가 괜찮은 거야?
음. 나는 뭐, 아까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
어차피 뜨는 거니까 상관없어.
이게 스마트 크루즈 버튼이 있는 거야?
컨셉 있고,
오빠, 나.
차선 이탈 전방 추돌 감지 센서.
그냥 일반 크루즈 아니고 스마트 크루즈가 맞아?
네, 스마트 크루즈예요.
음,
보시면 운전 보조, 전방 안전, 속도 제한, 차로
음,
여기 녹, 녹이,
안전, 후측방 다 안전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음,
여기 있어요?
응, 이거 읽어도 진짜.
음.
저기 이게 나온 거야?
어느 멋진 날 캠핑 속 작은 holiday 느리게 흐르는 시간 속 가볍게 웃는 너와 나 어느 멋진 날 추억은 흐르고 기억은 남아 On a fine day 어느 멋진 날.